아, 좋다. 또 봐도 좋다. 저는 이렇게 오후에 나오는 게 좋아요. 이게 알코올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 여러분은 묘지 무서워하시나요? 오늘은 스톡 사진을 좀 올려볼까 해요. 진짜 안 올린 지 오래됐거든요. 네, 언제가 마지막이지? 일월 달에 올렸네요. 근데 일월 달에도 많이 안 올렸어요. 일월에 여러 개 올리려다가 요거 하나 올렸나봐요. <laughs> 나머지는 십이월 오일이라고 뜨네? 십이월 오일날? 꾸준하게 올린다고 해놓고 진짜 꾸준하게 못 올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바다에 갑니다. <laughs> 저는 이렇게 오후에 나오는 게 좋아요. 저번에 아침부터 놀았더니 피곤해서 죽을 뻔 <laughs> 했거든요. 저기서 맥주 하나 사가지고 바다에 갈 겁니다. 크로아티아에서 이거 레몬 맥주 마신다는데 저는 한 번 마시고 안 마셔요. 왜냐면 이게 알코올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 이거 어디 써 있었는데? 여기 이 퍼센트. 이럴 거면 음료를 마시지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냥 일반 맥주를 마십니다. 뭘 마셔볼까나. 이거 여기 십일 쿠나나 해? 여기가 지금 바다 앞이라 비싼가 봐요. 그리고 조금 특이한 게 짜잔! <laughs> 이렇게 완전 호텔들 사이에 이렇게 무덤 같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초 같은 것도 있고 아마 이 호텔이 들어서기 전에 있었는데 이거를 다른 곳으로 이장하지 않고 이렇게 존중해 준 것 같아요. 우리나라였다면 어땠을까요? 물론 제가 저게 호텔이 생기고 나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제가 그분들의 가족이라면 호텔이 들어섰는데 굳이 저기에다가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그걸로 이제 생각했을 때 이게 그 전에 만들어진 건데 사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길 옆에 이렇게 묘가 있는 곳이 있기는 한데 이런 관광 지역에서는 그런 묘 같은 거를 굉장히 찾아보기가 힘들잖아요. 근데 그 이유가 이런 호텔이나 이런 관광 시설을 만들 때 그런 이제 묘 같은 게 있으면 약간 음, 기피되는 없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이제 후손들이랑 상의를 해가지고 좀 많은 돈을 지불하게 한 다음에 이장을 한다거나 뭐 약간 후손들도 그거를 바래서 약간 돈을 요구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아닌가요? 저는 사실 크로아티아 여행하면서 저런 경우를 종종 봤는데 혹시 우리나라에도 이런 <laughs> 완전 관광지, 특히 진짜 완전 큰 호텔, 고급 호텔 옆에 있는 묘가 있으면 얘기해주세요. 제가 뭐 한국을 다 샅샅이 가본 게 아니니까. 근데 아무래도 서양 문화에서는 그렇게 공동묘지, 묘지 이런 거를 우리, 어, 노래, 우리나라 기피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담력 훈련이라 그래가지고 운동선수들 이제 가가지고 뭐 밤에 가서 거기서 뭐 뛰기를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일화들을 들을 수 있잖아요. 외국에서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영국에서는 교회 바로 옆에 묘지가 이렇게 딸려있는 걸 굉장히 많이 봤고, 그 노르웨이에서도 마을에 진짜 중간에 딱 칸이 있는 것도 봤어요. 우리나라는 왜 묘지를 언제부터 그렇게 귀신이 나오고 한 맺힌 귀신이 막 이렇게 돌아다닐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었죠? 진실 혹은 거짓의 역할이 좀 있나? <laughs> 여러분은 묘지 무서워하시나요? 사실 우리 조상의 묘지 말고는 조금 누군가의 묘지인지 모르면 <gasps> 이렇게 되긴 하는 것 같아요. 와, 전 여기 왔습니다. 아, 좋다. 또 봐도 좋다. 여기 이렇게 내려와 본 적은 없는데 좋네요. 어, 내일 또 와야지. 아, 좋다. 저기서 수영하면. 아, 일찍 올걸. 아, 낮에는 괜히 막 피곤해. 아, 오늘 좀 쉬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밤에 막 빨빨대먹고 돌아다니다가 또 이제 다음날 아침에 피곤한 거지. 여기서 private party 하는데 제가 구경해도 되냐고 물어봤거든요. 근데 어 그럼 괜찮지 <laughs> 라고 하더니 배고프냐고, 이거 자기 이거 먹을 거냐고, 먹으라고. 아, 너무 고마워요. 어떡해. 이것 봐.
Want you like a chicken?
예. 어떻게 이렇게 친절하시죠? 아, 물론 이렇게 외부인한테 이런 private party를 열어주면 안 되죠. 안 되는데 이제 분위기상 구경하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막 먹을 것도 주려고 하고 하는 게 이 크로아티아 분들의 그 정서인 것 같아요. 제가 며칠 동안 느낀 게. 이렇게 디저트도 가져오셨어요. 웬일이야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해변에 가려고 합니다. 근데 아까 점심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눈이 감기네요. <laughs> 그래서 가자마자 약간 한숨 자려고요. 네. 안 그래 자야겠어. 음, 안녕하세요. <laughs> 노란색 꽃이 완전 활짝 폈죠. 선인장꽃. 선인장꽃, 선인장꽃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렇게 생겼답니다. 해 밝을 때 오니까 색깔부터 다르네요. 그쵸? 와. 여러분, 저기 하늘 보이시나요? 오늘은 또 다른 느낌이네요. 신기해, 매일 다른 게. 이걸 구워볼 거예요. 맛있겠죠? 비싸지는 않아요. 여기 물가에 비해서는 궁금합니다. What? <laughs> 엄청 맛있어요. 엄청 맛있어. 와, 맛있다, 맛있다. 다시 여기에 왔습니다. 아, 정말 도시 이뻐요. 진짜 마음에 들어. 대부분 이 계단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던데 저는 이 계단이 참 낭만적인 것 같아요. 저는 여기에서 심카드를 샀습니다. 이게 백 쿠나 했는데 이웃기가 쓸 수 있고. 안녕하세요. 저는 한인민박을 하시는 <laughs> 이 여기 사무실에 왔습니다. 친절하게 또 밥 한 끼 먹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. 이 심카드를 넣어가지고 요거 크레딧을 이제 뭐 어떤 걸로 가입을 하는 것 같아요. 갈비탕을 주셨습니다. 갈비탕.
여러분, 저 바보예요. 저희 집이 저기거든요? 근데 이제 맨날 슈퍼 가려고 저기 밑에 한 삼 분? 한 사 분 걸었어요. 뭐 삼 분, 사 분도 굉장히 짧잖아요. 뭐 길어봤자 오 분? 근데 <laughs> 바로, 바로 집 앞에 슈퍼가 있었습니다. 아, 여길 놔두고 맨날 저길 갔으니 왜 그랬지? 뭔가 손해본 거 없으면서도 억울한 이 느낌.
Sunlight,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 tarts.